예, 안녕하십니까. 그림자 투자 책입니다. 예, 며칠 만에 다시 영상을 올립니다. 어, 오늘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어, 그날 어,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였죠. 어, 그래서 어, 저도 어, 뭐 삼성전자에 배팅을 했고, 어, 근데 그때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 코덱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티에프 레버리지, 레버리지를 매수할 것인가, 삼성전자를 매수할 것인가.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듯이 저는 이, 어, 그 지수 종목만, 지수 이티에프만 거래를 하는 사람인데, 어, 지수도 바닥 같고 삼성전자도 어, 단기 바닥 같아서 어, 삼성전자를 또 매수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바닥은 그 비슷하게 형성을 됐지만 상승을 하지를 않아요. 상승을 하지 않아서 어제 매수 가격에 팔았습니다. 근데 실수했군요. 오늘 올랐잖아요, 조금. 근데 더 안타까운 거는 제가 어, 코덱스 이백, 아니다, 코덱스 이백이 아니지 참. 저는 다, 어, 주로 이제 조금 제가 거래하는 건 타이거 어, 이백 선물 레버리지, 그걸 매수를 하려다가 참았는데, 만약 그걸 매수했으면 지금 오, 육 퍼센트 수익이 났을 건데, 아, 하던 대로 할 걸 하는 후회가 또 듭니다. 뭐 삼성전자를 거래함으로 인해서 거래 비용만 날아가고, 어, 산 가격과 판 가격이 동일하지만 거래 비용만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 제가 기술적으로 좀 판단해서 어, 타이거 이백 선물 인버스 맞나? 종목이? 예. 어, 이 곱하기죠. <clears throat> 그걸 매수를 했습니다. 저희 하방에 베팅을 했다는 이야기죠. 어, 지금, 어, 여기에 코스피 이백 차트입니다. 예, 일봉이고요. 어, 지금, 어, 제가 작성한 추세선이 여기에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월요일 날부터 약간의 조정이 오지 않을까. 그 조정이 월요일 날 발생할지 모르는 약간의 조정이, 그 조정의 강도에 따라서 하락으로 전환하느냐, 아니면, 어, 야, 일시적인 약간의 조정 후에 상승하느냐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점은, 어, 하락, 아, 기본적으로 일봉상 스토캐스틱을 보면 상승의 힘이 이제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데, 어, 시장 전체적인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이 상승의 힘은 약해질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어, 지금 초단타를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에는 월요일 날은 좀 조정을 받고 진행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그 조정의 강도에 따라서 어, 계속 하락 베팅을 보유할 것인지 아니면 하루 이틀 보유하고 조정이 조금 진행, 어, 좀 진행이 되는 걸 보고 다시 레버리지로 바, 바꿔 탈 것인지는 뒤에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 이백은 간단하게 분봉 백이십 분봉하고 백이십 분봉 정도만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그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 여기서 조금 맞고 어, 더 떨어질지 아니면 여기 조금 맞고 상승할지, 근데 일단 어, 조금 떨어진다는 것에 베팅을 해서 지금 인버스 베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 근거가 뭐냐, 백이십 분봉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게 코스피 이백 백이십 분봉입니다. 어, 추세선을 작성을 해보니까 어, 일봉도 마찬가지지만 백이십 분봉상 어, 지금 추세선에 에, 지금 육십 선도 걸리고, 이 지금 이 추세선에서도 걸리고, 지금 요 추세선도 걸리고, 세 가지 다 걸립니다. 그래서 어, 일단 월요일은 어, 흐름이 지금 조정을 좀 진행하지 않겠느냐. 스토캐스틱도 과하 매수 구간에 진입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좀 조정이 진행되지 않겠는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조정, 조정이 강도가 세면은 어, 지금 좀 다시 판단해야 되는데, 비록 백이십 분 봉이지만 요까지 흐름도 한 이, 삼 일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이십 분 봉의 스토캐스틱은 하락의 흐름을 나타낼 것으로 보이고, 만약에 여기서 어, 여기 한 삼백 다시 팔십을 낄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반등을 하지 못한다면, 반등을 하더라도 어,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될 수도 있다. 근데 요까지는 조금 오버겠죠. 어, 그거는 지금 요 흐름을 봐야 여기의 흐름을 좀 또 더 볼 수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인버스 베팅을 일단 해 놓은 상태고요. 어, 어, 그 월요일, 화요일 정도는 조정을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또, 어, 이천이십일 년 한국거래소 선정 코스닥 라이징스타 종목에 대해서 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 종목 이름은 엘엔에프 바이오인가? 아, 예, 자, 아, 엘엔씨바이오네요. 예, 엘엔씨바이오. 어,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거 기술, 제가 분석하는 거는 누차 말씀드렸듯이 지수 분석 기법을 통해서 개별 종목 분석을 합니다. 따라서 지수에 대한 예측보다 개별 종목은 변동성이 좀 더 심하겠죠. 아, 오늘은 십까지 떨어질 것이다, 아니면 십오까지 떨어질 것이다 하더라도 어, 십오, 아, 예를 들어서 십오까지 빠질 것이라고 예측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십팔, 십구까지 에, 하락이 하, 발생하거나 그 반대 상승도 마찬가지겠죠. 그 변동성이 더 크다는 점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 지금 엘엔씨바이오 이 종목에 대해서 어, 지금 정말 장기적으로 분석하시고 장기적으로 가져가시고 어, 이 정말 내 회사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리서치라는 부분을 읽어보시고 이 회사에 대한 미래를 한번 상상해 보시고 어, 과연 바람직한가 아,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반드시 생각해 보시고 이 투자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재무 제표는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어, 영업이익도 보면은 영업이익도 뭐 그렇게 에, 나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이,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배당도 잘 주고요. 부채 비율도 그렇게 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재무적으로는 어, 내, 내부 자세한 뭐 부분은 모르겠지만 어, 그럭저럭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기술적 어, 테크니컬 분석만 진행하겠습니다. 자, 예, 엘엔씨바이오입니다. 일봉입니다. 제가 추세선을 작성을 해봤습니다. 어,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코스피 이백은 조정이 진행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건 코스닥이죠. 어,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동일한 어, 궤적을 쫓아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코스닥은 안 봤습니다만 뭐 거래수 조정받으면 같이 조정받지 않을까요? 그죠? 자, 그렇게 안일하게 판단하고 진행 그냥 해보겠습니다. 지금 기술적으로는 어, 지금 여기 제가 육십, 육십 선, 육십일 선이 이 걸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여기에 걸리고, 그래서 지금 어, 이것도 어, 어, 코스피 이백의 흐름과 같이 뭐 비록 코스닥이지만 월요일 정도는 좀 조정을 받지 않겠는가. 어, 시장이 과한 조정을 보이면 함께 조정을 받을 것이고, 아니라면 뭐 같이 진행이 된다는 가정하에, 시장의 흐름과 함께 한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하면, 어, 여기 보시면 스토캐스틱은 어, 거래소와 같이 아직 상승의 힘이 작용을 하고 있지만 시장 전반적인 흐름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봉은 조금 뭐 애매한 상황에 지금 도달해 있는 상태다. 그래서 어, 코스피 이백의 모양도 좀 애매한 상황인데, 요 주봉, 주봉도 일단은 한번 어, 봤지만, 주봉도 지금 스토캐스틱을 보시면 조정 어, 진행 단계이고, 어, 월봉은 뭐 볼 필요는 없겠네요. 그래서 지금, 어, 좀 자세히 보면 지금 주봉상 지지를 받고는 있다. 어, 그래서 많이 빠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모르겠다. 아, 이 주봉상으로는 정확한 흐름을 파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일봉상, 일봉도 애매하다. 그러면은 어, 육십 분봉을, 아, 백이십 분봉을 한번 살펴보면, 백이십 분봉을 살펴보았을 때, 아, 여기가 추세선들이 지나가고 있고, 어, 육십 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육십 선을 맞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보이고, 여기 백이십 선에서도 어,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가지 육십 선, 백이십 선, 이 추세선 네 가지의 이 두께를 뚫을 수 있는가 과연? 어, 좀 그렇지 않다. 지수, 아, 코스피 이백의 흐름과 같이, 어, 좀 월요일부터는 좀 조정이 진행되지 않겠는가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조정이 진행이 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어, 좀 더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좀 더 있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조정의 하락이 강하다면 일봉에서 보듯이 <clears throat> 일봉에서 보시, 보듯이, 어, 지금 이게 빠질 수, 이까지 빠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이십 선까지는 최소한. 그러면 스토캐스틱도 이렇게, 에, 기울어지는 거겠죠.
어, 그래서 지금 아주 좀 중요한 국면 같습니다. 그러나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어, 지금은 조금 음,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월요일 흐름을, 월, 화, 요일의 흐름을 보고 어, 다시 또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 어, 결국은 뭐 이 종목에 대해서만 계속 말씀을 드릴 수 없으니까 전체 제가 항상 어, 제시하는 시장의 흐름을 어, 보시고 개별 종목도 반드시 어, 그 흐름에 따라 베팅을 하시고 어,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어, 뭐, 뭐 지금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다. 월요일, 화요일 어, 어, 조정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그 강도에 따라서 어, 조정이 강할 수도 어, 약할 수도 있다. 그 반드, 아, 그 하락의 에, 에, 강도를 어, 봐야 한다. 아, 라는 점입니다. 예, 음, 여러 지금 코스닥 라이징스타 아, 서른다섯 개 종목인데 아, 이거 뭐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언제 하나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시장의 흐름을 어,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분석을 하면서 이렇게 하나씩이라도 하고 아니면 하루에 두 개씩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이상 어, 잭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